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창구 박사입니다. 오늘 또 13세기의 위대한 설교가 성 안토니오에 관한 기적의 일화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안토니오에게는 정말 많은 기적이 따랐는데요. 주로 성인 안토니오에게 일어난 기적은 성인 안토니오의 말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성인 안토니오께서 말을 통한, 설교를 통한 아주 특별한 은혜를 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말씀은 당시에 귀족 사회에 관한 일화입니다. 그곳에 아주 돈이 많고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귀족 한 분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귀족은 한 아름다운 여인을 사랑했다고 해요. 그래서 귀족이 아주 총각이었나 봅니다. 그리고 그 여인도 처녀고, 그래서 그 여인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이제 구애를 해서 청혼을 해서 마침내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그 귀족은 여인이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에 항상 이 여인을 믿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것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마침내 그 아름다운 부인께서 사랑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임신을 했고 또 아주 이쁜 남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너무나 이뻤다는 것이죠. 엄마를 닮아서인지. 그러자 이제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는 아마도 다른 남자의 아이인가 봐. 이렇게 사람들이 수군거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상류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가십이 많고 또 뒷이야기가 많은 그런 사회가 바로 상류 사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그런 말이 떠돌자 이 귀족은 확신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다. 분명히 내 부인이 어떤 다른 남자하고 같이 해서 불륜의 열매로서 이 아이가 태어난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이후로 계속 부인을 구박하고 또 부인만 구박할 뿐 아니라 그 아이까지 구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모가 아이를 데리고 이제 귀족인 그 아빠에게 보여주려고 오면은 귀족은 고개를 돌리면서 빨리 나가라 했다는 것이죠. 이제 보기도 싫으니 빨리 이 방에서 데리고 나가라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듣고 있는 부인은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이제 눈물로 지내다가 마침내 그 부인께서 성인 안토니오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 안토니오에게 이제 자초지종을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자 성 안토니오께서 그러면은 지금 당신 집으로 같이 갑시다. 이렇게 해서 그 귀족 부인과 성인 안토니오께서 그 귀족의 집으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 안토니오께서 이제 부인의 말은 들었지만 그래도 남편 말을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혹시 정말 남편의 말이 맞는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과 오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이야기를 나누고 난 이후에 성인 안토니오가 그 귀족의 말을 들어보니까는 귀족이 아주 근거 없이 의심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인을 무작정 의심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저 아이도 내 아이가 아닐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 안토니오가 이것은 확실하다. 이 귀족이 큰 오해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인 안토니오께서 아이를 데려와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보모가 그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이제 그 아이가 태어난 이후로 자신의 주인인 그 귀족께서 항상 이렇게 화를 내고 잘못하면은 자신에게도 이제 불덩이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안절부절하면서, 하지만 이제 아이를 이쁘게 해서 참 좋은 옷을 입히고 해서 이렇게 안고 조심스럽게 성인 안토니오와 그 귀족이 있는 방 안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자 그 아이가 정말 이뻤다고 해요. 한 2, 3주 정도밖에 되지 않은 아이인데도 엄마를 닮아서인지 아마도 그렇게 이뻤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보고 성인 안토니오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 아빠가 누구인지 말해보아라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가 고개를 돌려서 그 귀족을 바라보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키면서 저기 있는 저 사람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에게서, 갓난 아이에게서 나오는 말이 대여섯 살 된 어린아이의 말처럼 나왔기 때문에 그 말이 아주 분명하게 들렸다는 것이죠. 성인 안토니오에게 들리고 그 귀족에게도 들리고 그 보모에게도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듣자 그 귀족은 눈물을 쏟으면서 그 아이에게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품에 안고 이제 펑펑 울면서 성인 안토니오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잘못을 크게 뉘우치고 회개해서 좋은 아버지와 좋은 남편이 되었다는 아름다운 일화입니다.